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 아, 팥하고 밤하고 요리를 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갖고 또 이제 전을 한번 해봤어요. 아주 고급, 최상급의 고급 전, 어느 세계에서 누구도 만들지 않은 김정옥 강사가 맨 먼저 팥과 밤 전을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, 팥 삶는 방법 제가 여기 자세하게 써놨어요. 안 불리고 아주 맛있게 삶는 방법, 최고의 레시피입니다. 여러분들 적어 놓으셔갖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어, 밤은 쪄가지고 찌는 건 누구나 잘 찌잖아요. 저렇게 알맹이를 이제 파놓은 것을 이백 그램 정도 팥하고 이렇게 팥도 이백 그램 정도 해갖고 하는데, 저거를 큰 믹서기다 갈까 하다가 저기다가 그냥 저걸로, 이름이 뭐, 뭔지 생각이 잘 안 나네. 카턱이라 그러나 뭐라 하나, 저걸로 그냥 꾹꾹 갈아서 했는데, 그 하기 전에 너무 빡빡을까봐 어, 물, 이 물을 어, 한 서너 숟갈 부었어요. 그랬더니 계란 넣고 하니까 약간 질더라고요. 그래서 녹말가루하고 어, 저것도 넣었어요. 농도 봐서 녹말가루는 한 큰술이든 두 큰술이든 맞춰서 넣으면 돼요. 아로니아 가루는 안 넣어도 돼요. 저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게 팥하고 밤이니까 얼마나 맛있어요. 이제 아로니아는 조금 들어갔죠. 근데 이따가 어, 뭐 설탕을 넣으면은 한 스푼 넣으면은 더 아주 당도가 더 높으니까 맛있겠지만, 안 넣고 아주 담백하게 깔끔하게, 아, 정말 정말 맛있어요. 맛있어요. 가족들하고 같이 그냥 다 낮에 만들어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대요. 정말 어디서 먹어볼 수 없는 최고의 맛. 어, 이거 어디서 사 먹으려면 정말 만들어서 파는 데는 비싸게 받겠죠. 그래서 최고급 음식이에요. 그리고 몸속에 염증을 제거해주고 성인병 예방해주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항암 효과도 그만큼 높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팥을 한 번에 많이 삶아갖고, 예를 들어서 한 대접을 삶아가지고요 하면 좋아요. 그래서 내가 한 대접 한 그릇을 이렇게 분량을 해갖고 레시피 써놨으니까 냉동실에 넣어놓고 하면 쓰면 하나씩 꺼내서 드시면 요것을요, 그렇게 해서 드시면 너무 좋아요. 여러분들 이렇게 한 홉씩 딱 묶어서 담아 한 이백 그램씩만 담아서 넣어도 돼요. 그렇게 해갖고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 우리 건강 음식 먹고 건강하게 살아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사랑합니다.